진짜 내가 좋아하는 곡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무슨 노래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이럴 때는 바로 진또배기랑 울긴네오로를 정해주신 우리 아빠 찬스 아버지한테 아버지.
여보세요?
아빠 뭐해요?
아, 참. 그냥 뭐, 밥 먹고 이제 몸은 괜찮나, 자나나?
네, 저는 건강합니다.
아유, 건강하나?
아빠, 그래서 오늘 전화를 한 이유는
아, 나,
지금 결승전 곡을 내가 정해야 돼요. 선정을 해야 돼요.
아, 아,
네. 첫 번째가 유진아 선배님 미운사내.
그렇지.
그리고 두 번째가 나훈아 선생님 18세 순이. 세 번째 노래가 김태곤 선생님의 망부석.
아, 망고서 그것도 좋지. 제일 처음에. 밤에 울던 새끼 나이 그것도 첫 소절 자체가 아니야?
맞아요. 그리고 네 번째가 박정식 선배님의 천년바위.
동양적도에 맞아.
음.
그래, 그것도 좋지.
그리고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있는 후보곡이 주병선 선배님 칠갑산.
건방지는 이게 쭉 올라가서 좋은데, 근데 내가 봤을 땐 아빠는 성향이 좋아.
네.
폭풍 성향이라.
음. 네.
그렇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는 요걸 가창력을 최대한으로 발휘할 수 있는 그걸로 해가지고 18세 소리를 하는 게 좋지 않겠나라는 게 아빠 생각입니다.
네.
니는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거다. 분명히 잘할 수 있을 거고 지금 올라간 것만 해도 참 대단하다. 아빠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지금은 이제 즐겨라. 이찬원 화이팅!
화이팅!